중고차를 샀다고 끝이 아닙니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 오늘 작업은 K9 차량입니다. 본넷을 보시면 도장면 기스와 오염 등으로 인한 난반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러한 난반사를 보여주는 도장면을 광택 작업으로 통하여 거울처럼 말끔히 빛을 반사할 수 있게 정반사로 바꿔줘야 합니다. 더욱 선명하고 맑은 광을 보기 위해서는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을 동시에 진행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광택에 미치다만의 시그니처 상품, 중고차 신차복원 리턴 패키지. 어떤 게 들어있을까요? 광택 복원, 전체 유막 제거 플러스 발수 코팅, 유리막 코팅으로 고급 광택, 생활보호 PPF 시공, 열차단 썬팅 재시공, 실내 디테일링 세차 플러스 실내보호 코팅. 이 모든 시공이 포함된 패키지의 가성비는 전국 최강 수준입니다. 그리고 걱정 마세요. 작업 중엔 대차 서비스까지 무료 제공되겠습니다. 차를 아낀다면 중고차를 새 차처럼 만들 수 있는 리턴 패키지가 정답입니다. 지금 바로 문의하세요.